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학교폭력 행정심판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학교폭력은 학교 안과 밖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벌어지는 폭력이나 협박, 감금 등의 모든 행위를 말하며 온라인상으로 벌어지는 음란행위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디지털화가 급속화되면서 스마트폰을 이용한 폭력까지 발생하여 범위가 넓어졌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폭력이 발생하게 된다면 신고했을 때 학교폭력위원회가 열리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학폭위는 학교 안에서 교장이나 교사, 학부모들로 이뤄진 징계위원회로 교내에서 처분을 받게 하는데 최근 들어 지자체의 협력으로 공정하게 사건을 다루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징계 처분은 일 호에서 구 호까지 존재하며 비교적 가벼운 일에서 삼 호는 피해 학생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접촉 및 보복 행위 금지, 교내 봉사 처분 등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무거운 것으로는 수위에 따라 팔에서 구 호인 전학 및 퇴학 처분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처분의 결과는 가해 학생의 미래에도 큰 타격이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하는데요. 잘못으로 인해 처분을 받는 것은 옳은 처사이지만 가해 행위보다 높은 처분을 받았거나 억울하게 낙인 찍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처분 결과에 대해 이의가 있으시다면 학교폭력 행정심판을 청구해 보시면 되는데요. 처분 수위가 높은 경우에는 성인이 되어서도 기록에 남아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게 됩니다. 학교폭력 행정심판은 교육청 산하 기관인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최종 판단을 하는 것이며 기존의 징계와 비교하여 가해 학생이 받은 처분의 수위가 적절한지 판단하는 것으로 이는 조치 결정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또는 조치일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청구하셔야 합니다. 기한이 정해져 있어 빠르게 대응을 준비하셔야 하며 서면 심리가 원칙이고 일 회의 심리로 모든 판결이 내려지므로 한번 이의 신청을 할 때 제대로 준비하셔서 논리적으로 주장을 펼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